제 돈 주고 제가 산 후기입니다. 저희 집에는 실외기 하나로 거실 스탠드와 벽걸이형 두 개를 가동할 수 있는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제 방에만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벽걸이 에어컨을 따로 설치하려 했으나 실외기와 벽을 또 천공해야 하는 등 번거로운 작업으로 2년 전부터 창문형 에어컨을 유심히 보고 있었습니다. 민감하고 예민한 성격 탓에 매장에서 보았던 여러 회사들의 창문형 에어컨의 소음은 제게는 큰 부담이 되었습니다. 그렇게 2년을 미루다 더 이상은 안 되겠다는 생각에 2023년형 무풍 삼성 창문형 에어컨을 주문하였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 또한 제가 감당할 수 없는 소음이라면 바로 중고땡땡으로 매각을 하려고 하였습니다. 제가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그래도 삼성의 신뢰도와 AS가 가장 컸습니다. 디자인은 개인적 성향이 다 다르겠지만 개인적으로 베이지 컬러의 삼성 디자인이 타 브랜드보다 제게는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. 제품의 디자인, 품질도 중요하지만 설치 또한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설치 완료 후에도 양쪽 고무 몰딩으로 틈새 하나 없이 깔끔하게 설치할 수 있었습니다. 처음으로 창문형 에어컨을 설치해보는 제가 드라이버 하나로 약 20분 동안 설치할 수 있게끔 설치가 매우 간편하였습니다. 소음 크기의 정도는 주위 환경이나 개인의 성향에 따라 매우 다르다고 생각합니다. 이 제품의 리모컨입니다. 아주 너무 간단하죠? 너무 심플하고 간단해서 좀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. 리모컨을 자주 찾으시는 분들을 위하여 본체 측면에 자석으로 부착할 수 있게끔 설계하였습니다. 핸드폰으로도 연동하여 컨트롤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기능은 제가 외부에서 귀가 전에 핸드폰으로 미리 방을 시원하게 할 수도 있으며 깜빡하고 에어컨을 켜두고 외출을 하여도 핸드폰으로 끌 수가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방의 인테리어를 크게 훼손하지도 않고 소음 또한 무풍이나 저소음 기능 가동 시 제가 취침 시 견딜 수 있을 정도의 소음이었습니다. 무엇보다도 본인이 간단히 설치할 수 있고 여름이 지나서 탈거 후 보관이 편리하였으며 이사를 가서도 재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매우 좋았습니다. 이 모든 후기는 저의 개인적인 소견입니다. 다른 분과는 다를 수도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